아, 내가 여기 온 겸해서 선물이 있단다. 이거 먹고 건강히 우리를 구해주렴.
고기 준다고요, 진짜?
아버님 그걸로 연주 가능할 것 같은데?
야, 야, 너 선물.
아싸, 돼지고기.
<laughs>
돼지고기다.
안 돼! 머싸가 구운 파트라슈를 먹었어.
<laughs> 뭔 소리요?
<laughs> 그거 이름이 구운 파트라슈였어.
뭐야? 멋사 바보!
동족 포식이라니.
잔인한 녀석.
뭔지 모르고
돼지고기라고 하고 먹었어. 뭔지 모르고 먹으니 맛 좋았지?
본능적으로 이게 눈 가리고 아웅인가?
뭘 눈 가리고 아웅이야.
지구 온난화 해결하러 가야 되지?
수인님 당 떨어지고 있다고요.
참.
빨리 설탕 먹여야 돼요.
알겠어, 알겠어.
해킹되잖아요.
내 당을 위해 빨리 캔디 크러쉬로 가야 돼.
캔디 크러쉬가 아니라.
<laughs> 잠깐만, 저번부터 캔디 크래프트로 가야 돼.
캔디크래프트 세계요.
아, 나 죽어!
죽어요, 빠빠.
안 돼! 사람 살려! 아!